손익계산서와 매출장에서 금액이 다를 경우에는 입금보고서나 일반 전표 등에서 매출을 입력한 전표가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현재 메인 매출장에서 7월달 한 달의 매출 금액을 보면 8천만 원 정도가 확인됩니다. 하지만 동일한 기간 안에 손익계산서를 확인해 보면 상품 매출이 1억 가까이 되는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매출과 손익계산서의 금액이 다른 이유는 전표 입력 시 현재 보시는 전표와 같이 상품 매출로 직접 입력한 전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전표로 입력되셨을 때는 메인 매출장에서는 해당 매출을 매출로 인식하지 못하나 손익계산서상에서는 상품 매출이 분개되어 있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분개되어 있는 금액으로 표시를 해주는 것입니다. 해당 매출 내역 역시 메인 매출장에서 확인하시려면 해당 전표를 입금보고서가 아닌 회계원 매출 매입 거래의 매출전표에서 입력을 하시거나 회계원 Fast Entry 일반 전표에서 매출전표 2로 선택하신 뒤 상단 부분에 매출 금액을 입력하셔야 합니다.